안녕하세요. 선물 같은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는 여주강산부동산 지혜TV입니다. 오늘은 공자의 좋은 말씀입니다. 일파청상 경생유이며 전인전토 후인수이요. 후인수 등 막환이이며 갱유수인 제후두이니라. 한 줄기 푸른 상경치 그어가더니 앞사람이 가꾸던 땅 뒷사람이 거두네. 뒷사람아 거두게 됨 기뻐하지 말아라. 다시 거둘 사람이 뒤따르고 있으니 라고 합니다. 돌고 도는 것이 세상사인가 봅니다. 깊은 말씀 새기면서 여주시 점봉동 토지로 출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토지는 여주시 점봉동 위치한 토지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 전용면적 두 필지 1145제곱미터에 346평이며 도로 지분 두 필지 포함 39평이며 모두 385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100만원입니다. 도로는 3m 포장도로가 되어 있고 도로 면적은 전체 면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4차선 대로변까지는 200m 정도 떨어져 있으며 전원주택 단지 속에서도 마지막 라인입니다. 뒤쪽에 임야가 자리 잡고 있고 이미 전원주택 마을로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우리 토지는 여주 IC와는 5분 거리이며 여주역은 3분 거리입니다.
건축 가능한 시설은 전원주택 가능하시고요. 1, 2종 근린생활시설 가능하십니다. 이미 지목이 대이니까 산지 전용 부담금 허가비가 제외되실 겁니다. 우리 토지 건폐율은 40%이고 용적률은 100%입니다. 방향은 남서향이 가능하시고요. 새로 이전되는 여주청사와 여주역세권 상권이 인접한 곳이라 전원주택 위치로는 상당히 좋은 곳이라 보입니다. 우리 토지는 마을에서 맨 끝 라인이고 임야를 개발한 곳이라서 경사지가 조금 있는 편이라 전망은 시원하게 확 트여 있습니다. 이미 자리 잡은 전원주택들이 평화롭게 생활하시는 곳이고요. 시내권 전원주택지 위치로는 좋은 곳이라 보입니다. 언제나 좋은 부동산을 찾아 열심히 발품 팔아뛰는 여주강산부동산 지혜TV는 믿음과 신뢰를 기본으로 현 매물의 정보만 전달해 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는 상담 전화 주시고요. 임장활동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보약 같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